안녕하세요. 영화평론가 이동진입니다. 오늘은 영화 하트 오브 더 씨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화가 무엇보다도 주목되는 것은 영문학사의 걸작으로 남아있는 19세기 미국 소설 바로 허먼 멜빌의 백경, 즉 모비딕을 밀접한 관련 속에서 다루어냈다는 점 때문인데요. 영어로 쓰여진 모든 소설 중에서 3대 비극을 평론가들은 꼽기도 하는데요. 셰익스피어의 리어왕, 그리고 에밀리 브론테의 폭풍의 언덕, 그리고 미국 문학사의 걸작으로 남아있는 허먼 멜빌의 백경, 이 세 편의 소설을 3대 비극으로 손꼽기도 합니다. 1920년대가 됐을 때 율리시즈 같은 그런 20세기를 뒤흔든 소설이 나오기 시작하고, 그러면서 사가들에 의해서, 문학 비평가들에 의해서 허먼 멜빌이 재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. 바로 그런 이유로 영화 하트 오브 더 씨는 그렇게 거대한 명성을 가졌지만 읽어내기가 쉽지 않은 소설로 들어가는 아주 훌륭한 진입로가 될 수 있다는 측면에서 먼저 눈길이 가는 작품이죠. 소설에서는 바로 그 흰고래 모비딕이 이 배를 공격하면서 사실상 그것이 소설의 마지막 결말 부분을 이루고 그것으로 모든 것이 끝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트 오브 더 씨에서는 그 흰고래로부터 공격을 받는 것이 사건의 끝이 아니죠. 오히려 사건의 시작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이후에도 이 선원들은 엄청난 일들을 연달아 겪어내게 됩니다. 과연 그 일들이 어떤 것인지는 영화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트 오브 더 씨는 기본적으로 스토리가 무척이나 중요한 드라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론 하워드 작품이라는 데서 알 수 있듯이 바다 위에서 펼쳐지는 수많은 액션 장면이 펼쳐지는 그런 스펙터클한 영화이기도 한데요. 이 영화는 적대적인 환경을 보이게 되는 바다, 그리고 그 위에서 거대한 위용을 드러내는 고래떼들, 이런 것들과의 사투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펼쳐지기 때문에 비유해서 말하자면 해양 전투 영화라고까지 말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영화에 담겨져 있기도 합니다. 작살을 이용해서 고래와 대결을 하게 되는 장면들이 펼쳐지게 되는데요. 그 장면이 먼저 관객들의 시선을 끄는 첫 번째 장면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이어서 태평양에서 진짜 고래떼들을 만나서 일대 사투를 벌이게 되는데, 이 장면은 이 영화의 최대의 볼거리를 이루게 됩니다.
이와 같이 고래와 싸우는 극중 장면들은 또 다른 어떤 장치들이 필요 없이 일단 이 배 자체가 무동력 범선이고요. 그나마 그 범선에서 떨어져 나와서 작은 보트에 10여 명씩 나눠 타고 오로지 인간의 완력을 이용해서 그 작살을 던져서 잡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거친 기본적인 원시적인 에너지가 갖고 있는 쾌감 혹은 거기서 나오는 공포 같은 것들을 이런 액션 장면들이 잘 보여주고 있죠. 이 영화의 바탕에 깔려있는 정조는 허무주의적인 어떤 무력감 같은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존 이야기가 주는 기본적인 감동, 다시 말해서 생명력 그 자체를 예찬하는 것 같은 어떤 뜨거운 기운이 영화 속에 서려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. 하지만 이 영화를 모험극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이 영화 속에 등장하는 인물은 스릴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생계가 목적이었던 인물인 거죠. 오로지 고래 기름을 얻어내서 자식들을 먹여 살리고 자기의 생을 이어가기 위해서 그 험난한 바다로 뛰어든다는 측면에서 기본적으로 고난의 드라마라는 이야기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렇게 결국 하트 오브 더 씨라는 영화의 중심에 단단히 자리 잡고 있는 것은 삶이라는 것이 얼마나 절박한 것인가, 그리고 또한 삶이라는 것이 얼마나 생생한 것인가에 대한 실감 그 자체일 것입니다.
What is it? Listen.
Say it! Say you're scared!
I will not.
In the Heart of the Sea, only in cinemas.